저희하고 족보가 다릅니다. 우리 족보가 다른 홍씨도 많이 있어요. 걱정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마음 편안하세요? 여러분 오늘 즐거우세요? 안 즐거우세요? 아유, 오늘 태극기 집회하기 이렇게 좋은 날인데 왜 마음이 안 즐거우세요? 그렇죠. 여러분, 오늘이 박근혜 대통령 구금한 지 팔백 일이 되는 날입니다. 자, 저놈들도 독한 놈들도 정말 독한 놈들이에요. 나쁜 놈들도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여러분, 제가 또 여기 많은 연사들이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역대 대통령을 칠백 일 이상 감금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또 대통령은 뇌물죄가 없습니다. 지금 타블렛 피씨는 완전히 허위입니다. 국정농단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또 여러분 아시다시피 대통령께서 많이 아프세요. 마음이 아프신 거 빼놓고도 여러분 팔을 가누시기가 힘드시다. 목을 가누시기가 힘드시다. 정말 정신력으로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성원을 보내주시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편지 다 읽고 계셔요. 그래서 버티고 계십니다만은 여성의 몸으로 참으로 어려운 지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천일공란 놈들이 대통령을 팔백 일씩이나 구금하고 있으니 여러분이나 저나 가슴이 터집니까 안 터집니까? 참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제 더 이상 우리 참을 수가 없다. 이제 대통령을 풀어내지 않으면 니들은 하늘로 심판받기 전에 우리 태극기를 사랑하는 태극기의 국민으로부터, 애국 시민으로부터 벌을 받을 것이다. 경고의 메시지를 보냅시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어요. 삼 년 동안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 노력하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저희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 역사는 여러분에게 명령하고 있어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사랑하는 국민들은, 애국 시민들은 여러분에게 명령하고 있어요. 세계의 많은 외신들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어요. 과연 저들이 해낼까? 우리는 해냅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세계 앞에, 역사 앞에, 민족 앞에 당당히 청와대로 걸어 들어가는 모습을 기필코 보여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살아있다. 위대한 애국 시민, 태극기를 사랑하는 국민이 아직도 살아있다. 그리고 우리는 해냈다. 이렇게 방방곡곡에 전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오늘 김원봉이라는 사람 얘기 너무 많이 들었죠? 예, 참말로. 아니, 어떻게 우리 현충, 우리 다 우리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그날 현충일 우리 동작동 국립묘지에 참배했습니다마는 우리 육이오 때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친 우리의 애국지사들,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든 사람들이 누워있는, 영령들이 누워있는 그곳에 가서 육이오 전쟁의 원흉 중에 하나이고 무고한 우리 애국 시민들을, 대한민국 국민들을 그렇게 살해한 육이오 전쟁의 원흉이자 가장 흉악범 중에 한 사람인 사람을 서훈하겠다고, 복주겠다고, 그 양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고. 여러분, 이러다가 좀 있으면 김일성도 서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말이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나라가 완전히 망가지고 있어요. 나라가 천길만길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경제가 망가지고 있고, 우리나라 외교가 망가지고 있고, 국방이 망가지고 있고, 정신 상태는 썩으로 썩어 문드러져 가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이 좌빨들을 몰아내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 세우고 태극기 시민들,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들이 만세 부를 수 있는 애국가를 부르고 당당히 청와대의 주인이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 한시라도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진군해야 됩니다. 그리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여러분의 힘으로 바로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어떤 사람들이 저보러 애국당 당원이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내가 애국당 파견 한국, 한국당 비밀요원이다 이놈아. 이제 비밀요원 해먹기도 힘들게 생겼어요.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정말 죄송한데요. 한국당에서 하는 거 보니까 정말 우리가 참을래야 참을 수가 없어요. 저도 한국당이지만 여러분 한국당 미워하지 마시라니까. 글쎄.
괜찮은 사람들도 있다니까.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는 저 사람들처럼 해가지고는 지금 한국당처럼 해가지고는 우리의 위대한 역사의 행진이 제동이 걸릴까봐 걱정이에요. 정신 못 차리고 있다가 좌빨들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해먹고 나라를 나락으로 떨어뜨릴까봐 걱정해요. 그래서 이제 비밀요원 그만해 먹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자랑스러운 태국 시민 여러분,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 승리합시다. 그리고 역사와 민족 앞에 위대한 우리의 전투와 그리고 우리의 승전보를 바칩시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마는 이제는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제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그 노래를 불러요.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기꺼이 바치겠다고 노래만 부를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실천합시다. 왜냐하면 지금 혁명적인 상황이에요. 저희가 그냥 앉아서 대충대충 해가지고 저놈들이 물러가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몸을 바쳐서 나라를 구한다는 심정으로 여러분과 함께 전진, 전진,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